아이티 밴드, 장경인대라고 하는 겁니다. 이게 무릎이 있으면은 에, 무릎 밑에까지 내려와요. 그러니까 결국은 에, 무릎을 움직이겠다는 거잖아요. 무릎 밑에까지 이 근육이 이, 얘가 내려온다는 것은 바깥쪽에서 이렇게. 그리고 어, 여기 이 골반 쪽에서 시작을 하니까 골반을 움직이겠다는 거고, 무릎 지나서 하니까 무릎을 움직이겠다는 겁니다. 예. 움직이는 거에 반대는 예, 고정, 안정이죠. 그러니까 운동을 하거나 안정을 시키는 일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도 얘가 작동을 하고요. 이렇게 저처럼 서 있거나 아니면 앉으려고 하는 그 자세, 또 일어서려고 하는 그 순간의 자세 때 무릎이나 고관절이 후달거리지 않게 안정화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, 만약에 이 아이티 밴드에, 예, 아이티 밴드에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은 운동을 할 수 없다는 얘기죠. 이게 불안정한 자세가 된다는 뜻입니다. 다시 얘기하면 앉았다 섰다 할 때 골반의 힘이 빠지거나 아프거나 무릎의 힘이 빠지거나 아프거나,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설 때, 예, 이게 이제 운동이, 예, 운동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. 그리고 안정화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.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. 음. 아무 이상 없을 때는 이 두 개가 다 작동이 되지만 둘 중에 한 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. 이렇게 되면, 예, 골반이나 무릎에서 이제 통증이나 운동 저하가 일어나게 됩니다. 예, 그때 이제 우리는 알게 돼요. 뭐가 다쳤는지. 자, 다치고 난 다음에 병원에 오지, 다치기 전에 병원 오는 사람은 지구상에 아무도 없습니다. 제가 어디가 다 아플 것 같아요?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? 아파서 오는 거지. 근데 아파서 왔다는 얘기는 이미 어떻게 돼요? 상태가 지난 겁니다. 그렇죠? 상태가 지나서 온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돌이킬 수 없어요. 원래의 상태대로 돌이킬 수 없지만 최악의 경우는, 예, 멈출 수 있습니다. 병원에 이제 누워있는 사람들이 있어요. 다른 거 수술하려고. 근데 다른 거 이제 이렇게, 예, 뭐 수술하고 재활이 돼요. 근데 등판은 썩고 있어. 욕창이 나고 있어요. 예. 등판을 계속 만져줘야 돼. 안 만져주면 욕창이 나요. 그 다른 거 고치면 뭐합니까? 뒤에서 썩었는데. 그게 고치는 건지 말라 비틀어, 예, 죽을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는 건지 모르겠지만, 음, 그냥 누워있으면은, 예, 그러니까 이제 저 몸 못, 못 움직이는 분들이 왜 그 병원에 가잖아요. 병원에 가면은 요양보호사라는가? 뭐 그런 사람들은 계속 마사지를 해줘야 돼. 그거 그냥 한 열두 시간 눕혀놓고 그냥 등 이렇게 밀어가지고 욕창 나면 그냥 그 소독약으로 한번 발라주고 다니는 그게 치료입니까? 그냥 말라 죽, 죽으라고 내버려 두는 거지. 일찍 죽을 수 있는 걸 오히려 늦게 죽게끔 만드는 거예요, 사실은.
그러니까 예, 방법은 없어요. 방법은. 예, 욕창이 안 날라게 하려면 계속 만져줘요. 혈액순환 시켜야 돼요. 이십사 시간 쉬지도 않고. 그래서 사람을 바꿔가면서 해야지. 돈을 많이 줘야지. 해야지. 돈 많이 안 주면 누가 합니까? 예? 가족도 안 하는 거예요. 남이 해주겠어요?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. 예. 이렇게 예, 뭐 고관절에는 무릎이 아파요. 그치? 예. 쉬고 마, 마사지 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. 예. 휴식과 마사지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. 뻔한 걸 갖다가 그거를 무시하고, 이게 병원에 누워서 있는 사람들 봐봐. 욕창 나는 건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거기 저기 수술 자국만 이거 아물면 그게 다 되는 줄 알아. 뒤에서 썩고 있는 거는, 응? 모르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마사지 할 때 누구는 뭐 마사지의 신이야, 어? 뭐, 뭐든지 다 고친다고 말로는 그러는데 이게 잘 고쳐지는 병이 아닙니다. 얘가 이렇게 된 이유가 많은데, 예, 그러면 왜 안 낫냐고 이제 물어볼 거 아니에요, 손님이. 왜 안 낫습니까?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골반 비대칭 뭐, 뭐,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야, 그냥. 예, 되도 않는 얘기 하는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, 어? 내반고. 예, 내반고. 그건 이제 S자 다리라는 뜻이에요. 내반고는. 예. 그리고 이제 전염됐다 그러는 거예요. 전염. 예, 전염은 이제 안짱다리를 얘기합니다. 안짱다리. 예, 그 다음에 이제 그, 그, 저기, 뭡니까? 예, 인볼트, 네 번. 발이 네 번 됐다 이거야. 예, 발가락, 발이 안쪽으로 돌아갔어. 예. 그 다음에 이제 다리가 요족. 예, 예. 자, 이런, 이런 것들이 다 원인이 돼가지고 아이티비에스가 생기는 겁니다. 자, 골반 비대칭이 하루아침에 생긴 겁니까? 이 다리가 S자 다리가 하루아침에 생겼어요? 다리 안짱다리는 무슨 어저께서부터 바짱이었는데 오늘서부터 안짱다리로 갔습니까? 발을 안쪽으로, 어, 꺾고 걷는 게 이게 하루 이틀이에요? 그, 그 발바닥이 이, 그 요족이 생긴 게 자고 일어났던 요족입니까? 이건 평생 자기도 모르게 가져온 거죠. 평생 동안 했는데 그걸 왜 어저께는 안 아프고 오늘 아프냐? 과했다 이거예요. 과. 오버했다 이거예요. 오버. 이거밖에는 답이 없는 겁니다.
너무 그러니까 운동이든, 예, 일이든 간에 너무 많이 했다 이거예요. 그렇지 않고서 설명이 안 되죠. 이런 것 때문에 아이티비에스가 생겼는데 이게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잖아요, 여러분. 예? 이게 하루아침 자고 일어났을 때 골반이 짝짝이가 됐어요? 어려서 일곱 살 정도 이상이 되면 이미 체형이 결정이 됩니다. 그때서부터 짝짝이었던 거야, 알게 모르게. 근데 왜 그동안은 안 아팠어? 골반 비대칭이고 내반고 S자 다리고 안짱다리고 이랬는데 왜 그때는 안, 안 아팠냐? 그때는 과하지 않았어요. 예. 저했어요, 저. 예. 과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야. 그러니까 요즘에 와서, 예, 뭐가 아프다고 얘기한 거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장경인대 마찰 증후군이 생겼지만 이걸, 이것이 답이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이게 하루 아침에 생긴 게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. 최근에 생긴 거야. 아프기 시작할 때서부터. 그럼 왜 아팠냐? 운동 아니면 일이죠. 예. 지금 제가 안 아파. 예. 그런데 이제 내일 뭐 이삿짐 좀 날르고 막 이래봐. 온몸이 욱신욱신해. 그게 운-, 일을 많이 하고 느닷없이 일을 많이 해서 욱신욱신한 거지. 골반이 짝짝이라 욱신욱신한 건가? 다리가 안쪽으로 돌아가서 욱신욱신해? 안짱다리기 때문에 욱신욱신해요? 일본 여자들 다 안짱다리죠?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. 예. 과했다는 거예요, 과. 예. Overload가 걸렸다는 겁니다. Overload가. 과하지 않으면 이렇게 생겼어도 통이 일어나지 않아요. 아프지 않아요. 그러면 그걸 고쳤다고 보는 겁니다. 답이 이렇게 심플하고도, 예? 예, 원인, 그 원인과 답이 이렇게 심플하고 명명백백한데도 맨날 가면 이런 얘기하는 거야. 골반 짝짝이, 안짱다리, 어쩌라고? 골반 짝짝이면 뭐 어쩌라고? 고쳐? 안짱다리를 막 바깥으로 막 돌려? 예. 방법이 없잖아. 말은 그렇게 이렇게 해버리면 고치지 못한다는 뜻이야. 며칠 쉬어봐, 누워서. 예. 안 아파져요. 여기가 마찰이 없는데 왜 아픕니까? 여기가. 이 대전자하고 외측상과가, 대전자하고 외측상과가 여기 마찰이 없는데 왜 통증이 생기냐고. 그러면 고친 걸로 안 되니까. 예. 그냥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. 그냥 쉬었어요. 그랬더니 낫어요. 이게 답입니다. 자, 아이티비에스라고 하는 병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손님들한테 해야 통증이 없어지는지 알 수 있어요. 처음에는 이제 자기가 일해서 이제 막 열심히 병원 댕겨요. 그러다가 안 아파지면 안 옵니다.
골반이 비대칭이 뭐 대칭이 됐는지 이거 상관 안 해. 처음에 이제 그거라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데 나중에 안 아프잖아요. 자기가 짝짝인지 짝다리인지 이런 거 신경 안 써요. 안 아프면 안 와. 병원.